아멘. 어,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어, 느헤미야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말씀인데 어, 저와 여러분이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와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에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야와 우리야와 hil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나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예수아와 바니와 세레뱌와 야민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백성이 율법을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다 같이 읽습니다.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어, 새해가 시작되고 벌써 삼 주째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어, 세월은 돌아보면 참 한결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추워도 아무리 더워도 세월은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시간은 멈춤 없이 흘러가고 있고 그 흐름 속에 우리의 삶은 이어져 가고 있는 것을 보면 참 한결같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시간의 멈춤을 시간이 멈춤 없이 진행하고 가시, 나가시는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가 계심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때로는 멈추고 싶기도 한 이 시간입니다. 때로는 또 후회되는 결정이 있었던 그 시간으로 되돌이키고 싶기도 한 그러한 우리의 인생이지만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분을 의지함으로 주님의 크신 뜻을 쫓아서 오늘도 성실함으로 말씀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 있는 저희들의 모습이 되기를 다시 한번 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앞에 마, 말씀으로 함께 모인 사랑하는 지체들과 서로 사랑 고백 나누고 인사 나누고 우리 말씀을 받아야 되겠죠. 우리 말씀하기, 말씀 듣기 전에 항상 이 시간 가지니까 돌아보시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네, 저희 늘 뭐 말씀 받기 전에 인사부터 먼저 합니다. 찾아가셔서 손 네, 잡아주시고 악수도 해주시고 <laughs> 아멘. 그렇습니다. 아, 우리가 우리의 가족들도 어, 육신의 가족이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한 지체되고 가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늘 어, 교제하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시간을 가집니다. 음, 모든 사람들이 대부분 그렇겠지만 우리 믿는 이들에게 이 새해의 출발은 일반 사람들이 가지는 그런 의미보다 더 깊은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으니 이제 새로운 마음과 몸으로 다시 믿음 안에서 살아가 보자 하는 이러한 마음이 다른 일반인들과는 조금 다르고 조금은 깊고 간절한 마음으로 이제 새해를 시작하는 것이 우리들의 어, 믿는 이들의 마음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막연히 이제 새해가 되었으니까 새 것으로 어, 되었으니까 새롭게 출발하자 하는 이 마음으로 새해를 시작하다 보면요, 그 마음이 우리가 여태까지 경험해 왔던 것처럼 얼마 가지 못해서 또다시 허물허물해지고 끝까지 새로운 마음을 유지하기가 어려움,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느헤미야서 팔 장 말씀을 기도하면서 준비하였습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말씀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새해를 출발하는 데 있어서 가져야 할 마음이 어떠한 마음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말씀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느헤미야서 팔 장 말씀에 대한 배경을 먼저 우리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갑니다. 그래서 칠십 년간 포로의 생활, 삶을 살아가지요. 근데 거기서 해방이 됩니다. 어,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돌아와 보니까 자기들이 살았던 터전은 완전히 폐허가 되어 있고 다른 민족들이 그 땅을 차지하고 있어서 자, 원래 자기들의 고향이고 자기들의 고국에 돌아갔지만 마치 이방인처럼 환영받지 못하고 뭔가 어, 적응하지 못하는 그런 어, 상황 속에 들어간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중심이 되고 민족의 정체성과도 같았던 어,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합니다. 성전을 건축하기 시작하는데 성전을 건축하는 그 과정 속에서 숱한 내부적인 어떤 반발과 그리고 외부적인 어떤 방해와 공작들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십육 년간 멈추어지는, 성전을 짓지 못하고 다시 생활을, 자기 삶의 급급한 그러한 생활로 되돌아가는 그러한 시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십육 년간의 그 단절된 기간이 있었지만 어, 성전은 완성됩니다. 스룹바벨 작은 성전이 완공이 되죠. 주전 오백십육 년에 스룹바벨 성전이 완성이 되지만 이 도시, 이스라엘 전체 도시를 지켜줄 그 성전을 중심으로 한 도시를 지켜줄 성벽은 허물어진 그대로 방치되어 있었습니다. 성전이 건축되어지고 난 이후에도 칠십 년간 이 성벽은 재건되어지지 못하고 무너져 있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술관원이었던 유다민족 느헤미야가 그 황폐화된 자기의 고향에 그 성벽이 무너진 것을 듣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이 성벽을 재건하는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그 성벽을 재건하는 역사 속에서도 많은 방해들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산발랏, 도비야, 게셈 이런 사람들이 집요하게도 어, 악독한 방해, 마치 죽이려고 하는 그런 어, 계략까지 짜고, 짜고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 방해 속에서도 오십이 일 만에 이 성벽 재건을, 이 공사를 마무리합니다. 그 과정까지가 느헤미야 칠 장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성벽을 다 재건한 이후에 이제 팔 장에 넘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뭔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말씀하는 것이 팔 장의 말씀입니다. 꿈에도 그리고 그렸던 이 성전이 완성이 되었고 이 성벽까지 재건된 상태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수문 앞 광장에 일제히 다 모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를 우리가 함께 살펴본다면 이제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한 해 새로운 마음을 어떻게 가져있고 가지고 출발해야 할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수문 앞 광장에 모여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모습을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을 새롭게 출발하는 그 한 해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출발하고 어떤 마음으로 끝까지 살아야 할 것인지를 결단하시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를 함께 합독해 볼까요? 오늘 본문 말씀 일 절부터 삼 절 다 같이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아멘. 일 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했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본다면 누가 먼저 말씀을 청하고 있는 것입니까? 말씀에 능한 학사 에스라였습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수문 앞 광장에 모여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마지못해서 말씀 앞으로 모이지 않으면 뭔가 찜찜하고 뭔가 벌받을 것만 같은 그런 마음에 모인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가지고 학사 에스라에게 이스라엘 청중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을 읽어달라 말씀을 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전이 완공되었다고, 성벽 재건이 완성되었다고 이제 신앙이 온전하게 세워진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스스로도 느끼고 있었고 깨닫고 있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살아가는 그 칠십 년 동안의 삶을 겪으면서 하나님은 점점 점점 멀게만 느껴졌던 그러한 자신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고국으로 돌아왔지만 성벽과 성전을, 성전과 성벽이 제대로 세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거친 방해와 모함 속에서도 그 모든 것을 이겨내어야만 했던 시간을 통과하였지만 성벽과 성전을 재건하는 일에 외적인 열심과 열정을 가지고 있었지만 정작 본인들의 그 내면에는 너무나 멀리 멀리 계신 하나님으로만 느껴진 그러한 상태, 이유는 뭔지 모르지만 그러한 상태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이었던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기적과도 같이 포로에서 돌아왔는데 이것은 정말 하나님이 도우셨다라고밖에 말할 수 없는 그런 설명이 되어지지 않는 성벽과 성전이 세워졌는데 여전히 그 하나님께로 어떻게 나아가야 더 가까이 갈 수 있는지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 마음으로 학사 에스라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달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문 앞 광장에 모두 모여서 스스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었던 거죠. 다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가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이제는 정말로 하나님과 마음과 마음으로 연결되어 살아가고 싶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청이었던 것입니다. 그 마음이 이 절과 삼 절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학사이자 제사장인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새벽부터 정오까지, 새벽부터 정오까지 여러분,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백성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새벽부터 정오까지라고 하면 대략 몇 시간 정도일까요? 새벽 우리 흔히 조금 늦은 새벽 여섯 시 정도로 본다면 여섯 시간 정도가 아니겠습니까? 정오까지니까. 이 여섯 시간 정도의 그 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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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 시간, 긴 시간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에스라가 낭독을 하는데 모든 백성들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지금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엄청나게 지금 집중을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어떻게 그 많은 모든 백성들이 그 장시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을 수 있었을까요? 무엇이 그들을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하여 그토록 집중하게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는 예배 시간에 한 시간도 채 안 되고 한 삼십 분 정도 하는데 조금 지루해 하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그렇습니다. 근데 그때 그 수문 앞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섯 시간 동안 하나님의 그, 그 뭐라고 하면 딱딱하고 그, 그런 율법, 율법책을, 모세의 율법을, 모세오경 아니겠습니까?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뭐 이 말씀 뭐 우리가 읽어도 흔히 딱딱하지 않습니까? 졸리기도 하고. 근데 여섯 시간 동안 학사 에스라가 얘기해주는 그 시간을 집중하고 있었던 것이죠. 얼마나 간절했던 마음이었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무엇이 그렇게 만들었을까요? 어떤 깨달음이 그들에게 있었을까요?
이런 깨달음이 그들에게 있었지 않았을까 저는 묵상해 보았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아, 이제 정말로 우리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뿐이다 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가장 옳은 일이다, 가장 선한 일이다 라는 그 깨달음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체에 조금씩 조금씩 스며들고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외적으로 마련된 성전과 성벽이 완공되었고 완성되었지만 그것이 우리의 믿음을 우리의 내면에까지 채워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우리의 내면을 채울 만한 것은 무엇입니까? 여호와를, 여호와의 말씀이죠. 여호와를 따르는 그 마음이죠. 그 어떤 조건, 그 어떤 상황보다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가장 안정된 삶이다 하는 이 마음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아가고 있었던 것 아닐까 하는 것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 새로운 출발을 하려고 하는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필요한 마음, 가장 필요한 자세가 바로 이 마음이리라 믿습니다. 정말로 우리를 살리는 것은 내가 가진 어떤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주어, 우리에게 주어진 좋든지 나쁘든지 그 어떤 조건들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그분 자체이시다. 그분만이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살아가는 것. 올해 한 해 우리가 어떻게 이 한 해를 시작할 것인가 하는 질문을 던질 때 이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율법책을 새벽부터 정오까지 간절하게 사모함으로 집중할 수 있었던 것처럼 말씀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이 진심으로 마음으로부터 솟아나게 되는 것이죠. 누가 시켜서는 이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는 이 믿음의 길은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가장 중요한 길입니다. 겉으로 모든 것을 다 갖추고 부족함이 없이 살아간다 하더라도요, 하나님과는 멀어진 상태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른 채 형식적이고 겉모양만 신앙인, 신앙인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길이 바로 이 믿음의 길입니다. 그런데 거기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간절함, 사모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올해 새해가 이제 시작됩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을, 간절함을 품으시고 회복하시고 믿음의 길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오 절과 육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오 절 육 절 다 같이 읽어보십시다. 시작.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마음이 어떤 마음이었는지를 잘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율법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여러분, 율법책을 폈는데 폄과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일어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마음이었겠습니까? 감격스러움 아니, 아니겠습니까? 그냥 앉아서 그 말씀을 받기에는 너무나 너무나 그 말씀이 중요하고 소중하고 무겁고 간절했던 그러한 마음이 표현되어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 말씀에 함께 담겨져 있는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 경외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두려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모함, 그러한 마음이 그렇게 표현되어지는 것이죠. 에스라가 율법책을 계속 읽어가면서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을 송축하니까 백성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모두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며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였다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씀에 대한 자세와 태도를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있는지 잘 표현해주고 있는 것이죠. 한 말씀이라도 더 마음에 담기를 소망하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한없는 겸손함으로 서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이러한 자세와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이 자리 잡아서 정말 겸손히 주님의 말씀 앞에서 매일매일 주님과 함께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백성들의 말씀에 대한 간절함과 사모함은요, 그 자리에 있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과 그 리더들을 가만히 있지 못하게 했습니다. 칠 절과 팔 절에는요, 제가 읽겠습니다. 따라오시면 됩니다. 예수아와 바니와 세베랴와 야민과 악굽과 사브대와 호디야와 마아세야와 그리다와 아사랴와 요사밧과 하난과 블라야와 레위 사람들은 백성이 제자리에 서 있는 동안 그들에게 율법을 깨닫게 하였는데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한 것을 다 깨닫게 하니. 아멘.
말씀 앞에서 시간이 흘러가도 흐트러지지 않는 이 백성들에게 리더들은, 지도자들은 낭독한 그 말씀을 풀어서 해석해주기 시작합니다. 백성들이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말씀은 단순히 말씀 선포만 하는 것이 아니라 각 개인 개인에게 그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풀어주고 적용시켜주고 말씀을 중심으로 리더와 백성을 연결시켜주는 그런 시간을 가진 것이, 가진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함께 모여 말씀을 듣는 이 설교 시간, 우리는 많지 않지만 <laughs> 많은 설교 시간, 이 사람들이 모여 듣는 이 설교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최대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점을 어, 이 청중, 적용점에 대하여 청중을 연결시켜 준다고 해도 각 개인의 삶에까지 적용시키는 것은 무리가 있습니다. 설교 시간에 어떤 한 분의 삶을 놓고 예를 들어 설교하면요, 시험거리가 될 수도 있, 있으니까요. 그래서 설교는요, 보편적으로 가능하면 조금 어, 적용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한 번 더 생각해서 그분의 상황과 삶을 생각해서 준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런 한계가 있는 것이죠, 이 청중 설교는요. 그러나 이런 말씀에 대한 적용점은요, 소그룹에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소그룹의 지금 활동들이 이 에스라가 말씀을 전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지도자들이 백성들에게 가서 그 일들을 하고 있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음, 우리 교회는 이런 소그룹이, 우리 교회 자체가 소그룹, <laughs> 소그룹이니까 <laughs> 이런 소그룹의 어떤 가정 말씀을 또 실생활에 적용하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어, 오후 시간에 하고 있습니다. 오, 우리 주일 오후 어, 식사하고 한 시 반에서 두 시 사이에서 이렇게 하는데 뭐 대부분은 우리 가족끼리만 하죠. <laughs> 그래서 만약에 시간이 되시면 같이 하시면 그런 부분을 길게 하지 않으니까 같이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시간이 교회 내에는 필요하니까요. 말씀을 깨닫고 삶에 적용하는 과정을 같이 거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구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아멘. 그리고 이 말씀에서 울다라고 하는 단어로 사용되어진 그 히브리어 문법적인 어떤 사, 문법 구조를 보면요, 그냥 울다라는 의미의 그 단어만 사용되어진 게 아닙니다. 문법적인 구조를 보면 잠깐 눈물을 흘렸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계속해서 멈춰지지 않는 눈물이 계속 흘러내렸다라는 그러한 의미가 문장의 그 문법적 의미로 사용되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백성들의 눈에서 계속 눈물이 흘러내렸다는 것입니다. 그냥 잠깐 눈물을 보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를 깨닫기 시작한 백성들이라는 것이죠. 말씀과 멀어져 있었고 하나님과 멀어져 있었던 자신의 그 삶에 대한 어, 삶과 모습에 대해서 자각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자신들의 모습이 하나님께 한없이 죄송한 마음으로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무지함, 하나님과 멀리 있으면서도 깨닫지 못하고 자기의 고집대로 살아갔었던 그러한 자신들의 그 과거의 모습들을 회상하면서 회개하면서 참회하면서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회개의 눈물을 흘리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총독 느헤미야는 눈물의 자리에서 일어날 것을 말씀합니다. 깨닫고 뉘우치고 눈물을 흘리는 그 자리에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일어날 것을 말씀합니다. 십 절부터 십이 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느헤미야가 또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가서 살찐 것을 먹고 단 것을 마시되 준비하지 못한 자에게는 나누어 주라. 이날은 우리 주의 성일이니 근심하지 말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하고 레위 사람들도 모든 백성을 정숙하게 하여 이르기를 오늘은 성일이니 마땅히 조용하고 근심하지 말라 하니 모든 백성이 곧 가서 먹고 마시며 나누어 주고 크게 즐거워하니 이는 그들이 그 읽어준 읽어 들려준 말을 밝히 앎이라. 아멘. 회개의 자리에서 일어나서 기쁨의 자리로 나아갈 것을 말씀하죠. 여호와의 말씀이 상한 심령을 고치셨고 망가, 망가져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삶의 삶을 재건해 주셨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이상 슬픔의 자리에 있을 이유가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를 그렇게 해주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준비하고 먹을 것을 준비하지 못한 이들과 함께 먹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 공동체죠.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그 말씀이 소그룹으로, 소그룹으로 풀어서 나눔을 가지고 함께 삶에 적용하면서 진실된 회개가 일어나고 회개 속에서 다시 새로운 회복의 은혜를 받으며 그 기쁨을 이웃과 함께 하되 준비하지 못한 지체들과 함께 나누고 돌아보는 것으로 주님의 기쁨이 더욱 넘칠 수 있도록 하는 곳, 이곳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교회이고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이고 주님이 기뻐하시며 성도들이 기쁨으로 살아나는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 우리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러한 교회 생활, 신앙생활을 저와 여러분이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에 어떤 마음으로 믿음의 삶을 시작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오늘 느헤미야 팔 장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다 준비되고 갖추어져 있다 하더라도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대하는 태도와 모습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한지를 알 수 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작용하고 있는지를 살피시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에 대한 간절함, 사모함으로 진실된 반응을 하시며 말씀이 회복시키시는 기쁨과 만족, 사랑이 가득한 공동체를 함께 만들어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한 이천이십육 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